시작하자마자 이거 놓으면 안 돼요. 힘주고 갖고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피는 거예요.
자, 시작.
더 위로 하셔도 돼요. 지금 이게 괜찮아요. 배가 세워 확 들어서 다이브 완전 세워서 올라와요. 떴을 때 여기가 바로 여기가 보여야 돼요. 안 보이죠? 바로 볼 보이죠? 확 들어가는 거예요. 딱 세우고 보고 보고 여기 보고 차야 돼요. 여기. 턱 당기고 보셔야 돼요. 아, 이제 쌤이 잘 던지시네.
높이를 못.
배 넣고 배 넣고. 네.
구부러졌죠?
가만히 가만히 힘주고. 공중자세는 이분이 더 이쁜데 점프할 때 땡겨요.
아. 아.
밀어야 되는데 공중자세는 잘했네요.
아, 괜찮아요?
아, 지금 이분 접으셨어요.
높이 안 뛰잖아요, 저. 높이 안 뛰죠?
아, 공중자세 좋았는데 마지막에 움츠리는 게 무조건 미는 거예요. 다리 무조건 미는 힘주. 위로 위로 위 위. 하!
쌤, 이번에도 미리 폈어요?
마지막에 접었어요, 엉덩이가. 아, 미리 피고 갖고 있어요. 아, 갖고 있어요. 갖고. 아. 요거 많이 하세요. 요거. 요거를 몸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여기 엉덩이를 밀어서 일어나는 거예요. 엉덩이 똥친 똥친 엉덩이 힘주고 일어나세요. 네, 배 나가면 안 되고 배 나가면 안 되고.
아, 뭐가 이상했지? 아.
많이 일단 쓰러져요. 여기 여기서 이거 여기다 두고 요걸 차야 되는데 이게 이만큼 쓰러졌어. 두 분 다. 무서 무서워도 이거 이거 많이 연습하시면 되는데.
바닥.
애, 애들은 잡아주는데 <laughs> 지금 잡아. 이 자꾸 이렇게 땅 차는 거 연습. 뒤로.
아, 선, 선자리였어요?
선, 선수 애들은 내가 여기 잡아줘요. 이렇게. 그리고 내가 점프하면서 차라 그래요. 뒤로 차요. 땅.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하는데 내가 내 힘이 없으니까.
아, 요렇게.
애기들은 내가 자꾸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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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하고 내가 몇 번 차고 차고 올라가는.
오케이.
아버님 다 내가 예, 땅 이렇게 차는 거 연습하는 거예요.
이게 점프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.
가슴을 말아야 돼요. 등 말아, 등 말아야 돼요. 등, 등! 네.
이게 잘 안 되던데.
가만히 툭!
해봐라. 이 내 잡아줄게.
툭!
쳐봐라.
응.
이래가지고 뒤로.
땅! 더! 땅! 그렇지, 그렇지.
그럼 이렇게 탁 하면은 높이 올라가도 이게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.
응, 맞아, 맞아. 응. 네, 그거, 그거 두 분이서 하시면 돼요.
아니 왜 힘든데
무릎. 잠시만요. 여기서 뜨고 차면 늦어요. 뜨면서 보드를 긁는다고 생각하고 바로 차요. 이렇게. 보드를 긁듯이 빵 차요.
아.
잘하시네. 음, 잘하셨어요. 근데 약간 숙였죠. 더 세워서 그렇게 차면 돼요.
네? 최고 잘했다. 말 한마디 그래 잘하면 안 되나?
어, 차는 건 잘하셨어요. 근데 이게 쑥러져서 넘어가는 거예요. 세워서 방금처럼만 차면 돼요.
진짜 자세가
사, 삼, 이. 아, 지금은 회전처럼 확 들어가서 그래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다이빙을 어깨로 하지 말고 발로 한다고 생각하세요. 발로. 발끝 점프로. 몸 쓰면 안 돼. 그러면 할 때마다 틀려. 할 때마다. 힘 빼고 이걸로 이걸로. 발로만 한다 생각해. 에? 에?
할 때만요?
다! 예, 다이빙은 어깨로 하면 안 돼. 어깨 힘 다 빼고 여기 다리, 다리로 해, 다리로.
오케이.
예, 발끝 미는 걸로, 발끝 미는 걸로. 어깨 힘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. 어, 할 때마다 틀려.
아, 지금 좋네. 발끝 지금 봐요.
어, 쭉쭉 밀어. 쭉쭉. 위로, 위로 쭉. 이렇게 미스가 돼도 세워서 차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. 또 안 차진다고 숙여서 하면 안 돼요. 지금 세운 거 맞아요. 세워서 더, 더 세게. 바로, 바로.
모양새 맞추긴 한다.
그 계속, 계속.
근데 발끝 맞아, 발끝 봐.
스핀 계속 하다 보면 또 플랫폼 다 믿는다 그러던데.
뛰어. 뛰어.
아, 다 하면 되죠. 이것저것. 응. 스프링만 다이빙 아니고 하이만 다이빙 아니잖아요. 다. 어, 이번에 좀 세워주세요.
아, 이번에 한, 한 조금 더 세웠어요. 조금 더 세워도 돼요.
야, 막내 빨리 삼 미터 올라가라.
삼미 점프는 하세요?
누가요?
막내.
아니.
어.
이제 기초 괜찮아요.
그러니까 점프하고 기초하는 거예요.
아, 그거 딱 한 번 해봐.
이거 꽉 잡아서 밀었으면 이거 잘 밀면요 이렇게 미스가 돼도 꽂아요.
빨리 해라.
아니, 스프링이 스프링도 재밌고 하이도 재밌고. 위로 위로 쭉.
도대체 뭐 알란 거지? 최고자 보기 어지.
발끝 짧게 밀게요. 쭉 하고 밀게요.
뭔 소리고요?
쭉.
더 늦게 떨어졌네.
아니 아니요, 더 세워야 돼.
이래 아 넘어가게.
쭉. 아니, 더 세워야지. 다이빙 하는 애들은 한 요쯤 떨어져요. 여기 떨어져요. 어, 육일이는 안 하세요? 안 하기로 하셨어요? 육일이? 집에서 물구나무서기 연습해 오셨어요? 어, 무섭다고 안 하면 까먹어요.
아 이거 아 무서워 씨. 올라가는 순간 무섭다. 아 올라가는 순간 무섭다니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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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 남지 같지 않다. 아. 야 그냥 뛰는 거 해라. 뛰는 거.
네, 오.
기초 뛰는 거 봐. 기초 뛰는 거. 하나 둘 셋. 뛰는 거.
자, 한 번씩만 하고 마치겠습니다.
어, 예?
어, 좀 더 하셔도 돼요. 지금 잘하셨어요.
아, 진짜 더 해도 돼요?
네, 더 하셔도 돼요.
우리 선생님 가면 또, 또 우리끼리 한 몇 분 하고 다닐 거예요.
삼십 분까지 할게요. 삼십 분. 안 돼, 안 돼. 다 가고 나면 다 하다 다치면 큰일 나요. 큰일 나. 지금 게 거기가 맞아요. 지금 거기가 맞다고요.
쌤이 계속 난 다음에는 뭐예요?
손이 쭉 해주면 팔 돌려야죠.
스탠드요? 팔
팔, 네, 팔 돌리면 안 되고.
이렇게. 이렇게요. 이렇게. 아니요.
손 먼저, 손.
여기 먼저 올라가야 팔 들면서 이렇게.
팔 먼저, 팔. 만세 먼저. 만세 먼저.
만세하고 다리 펴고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. 이렇게. 너무 뒤로 치지 말고. 위로, 위로, 위로. 대놓고 위로. 뭐 신미 뛰신 분 아직 한 분도 없어요?
있어요.
누구?
현석이요.
아, 그래?
첫날, 첫, 첫날 십 미터 뛰었어요. 그 다음부터 다시 안 뛰었어요.
아, 다시는 안 뛰어요? 아프셨나?